일로 오세요. <laughs> 움직이는 거 이상해. 위에는 넓잖아. 그래서 톡 쳤어.
아, 당황했지, 당황했네.
안 하고 무슨 말인지
어,
유쾌한데?
알겠어?
시원해, 오늘.
그치? 어.
유쾌한데, 나?
촉촉하고 시원해.
아,
어.
나왔어. 진짜다, 진짜다.
찐, 찐. 공식이야, 거의 이거는. 어?
이거 루틴?
어? 오늘, 오늘은 그건데?
쫑쫑이 원래 축축한 잔디를 싫어해.
아, 야, 워터파크다! 하이 발 샤브샤브하고 가자. 진짜 갈 때, 어. 발 샤브샤브 하면 좀 깨끗할 거다.
하이가 오늘 비가 와서 그런가 좀 얌전히 산책한다.
어.
와, 진짜 깊다, 이 데크 밑에.
몰랐어, 그치?
어. 한번 우선 넣어보자. 깊이, 깊이 궁금하지 않아?
아이.
아!
너, 내고 다니, 진짜.
내
일로 와봐.
<laughs> 넣어보자.
거야!
<laughs> 언니 거였어?
넣어보자.
가져가.
왜 한번 넣어보자.
똥똥이 들어, 이제.
언니 수심만 재보자. 궁금하잖아. 아.
저거까지는 가능. 근데 이제 있는 어 이거 안.
뒤집어, 어, 어, 그래서 싹싹 열어. 그리고 완전 방어 철저하다, 이거. 그치?
어, 조용해졌다. 언니 여기 한번 들어가 봐라. 한 번만. 어, 하이랑 같이.
우와, 하이야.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우와. 안 해, 안 해.
아, 내 신발만 젖었잖아. 아, 양 다 젖었어.
어.
아! <laughs> 아, 열받네, 진짜.
아, 왜 마셔? 아.
하이, 그만.
좋아하네, 이런 거. 워터파크가. 단단해야 돼. 다리가 힘이 없으면 안 돼.
올라가자. 올라가자, 하이야.
하이 가자. 일로 와.
물 안 묻어나.
신발 나간다.
왜 여기서 빙 골아?
내가 아니? 갑자기 타자마자 이랬어.
아,
복부 끌리는 거 심하게 해가지고.
진짜? 답답했나 보다.
앞에다가 놔 그냥.